바다의 종합병원으로 불리는 충남병원선이 새해 첫 진료에 나섰습니다. 병원선은 충남 32개 섬주민들을 위한 건강지킴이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. 올해부터는 최첨단 의료 장비를 장착한 친환경 하이브리드 선박이 투입돼 이전보다 더 수준 높은 진료가 기대됩니다. 강진원 기자가 현장을 동행했습니다.
충남병원선이 갑진년 새해 첫 진료를 위해 힘차게 물살을 가르고 나아갑니다. 오늘 행선지는 뱃길로 1시간 거리 삽시도. 허리가 아파서 또 속이 안 좋아 고생했던 섬 주민들은 기다렸던 병원선이 오자마자 서둘러 배에 오릅니다. 이어지는 정겨운 인사.
아이고,
12월 달에 제대로 못 보고.
맞아, 12월에 날씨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우리도 힘들었어요. 어머님도 기다리느라고 힘들었죠?
손목을 다친 할머니는 약해진 뼈가 걱정입니다.
오늘 골밀도 검사 한번 해볼 거거든요.
예. 골밀도가 뭐요?
어머니 뼈 튼튼한지 보는 거예요.
기초검사부터 정밀검진, 약품까지 모두 무료. 거동이 어려운 주민들을 위해 의료진이 직접 찾아가기도 합니다. 아파도 병원 한번 가기 힘들었던 섬마을 주민들에게 병원선은 바다 위 종합병원입니다.
혈압, 당뇨약 다 여기서 꼭 지어다 먹고 다 그래요. 저는 병원선 아니면 절대 안 돼요. 육지로 불편해갖고 바람 불고 못 다녀갖고.
46년 역사의 충남병원선은 내과와 치과, 한의과 의사 등 21명이 승선해 섬을 한 달 주기로 돌며 3,400여 주민들의 건강지킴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특히 올해는 친환경 하이브리드 선박으로 대체돼 더 크고 안정적인 항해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.
충남병원선은 도내 32개 섬을 대상으로 초음파기, 방사선 장비, 물리치료 장비 등을 갖추고 공중보건의와 간호사 등 21명의 직원이 동승하여 진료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.
병원선은 충남뿐 아니라 섬이 많은 전남과 인천, 경남에서도 운항돼 사각지대에 놓인 섬 주민들의 건강을 살피고 있습니다. TJB 강진원입니다.